아이스크림을 사러 왔다가 그 가게 아저씨가 이렇게 로또, 긁는 로또? 긁는 복권을 서비스로 주셨어요. 그래서 이거 집에 가서 한번 긁어보려고요. 한다. <laughs> 일단 꽝.
정성을 다해서.
꽝.
정성을 다해서 해야 돼.
나 지금 정성을 다하고 있어. <laughs> 꽝. <laughs> 일단 얜 꽝.
응.
두 번째. 꽝. 꽝.
정성을 다해서.
매우 정성을 다하는 중이야. 없어, 일단. 자, 세 번째. <laughs> 없어. 네 번째. 오!
오!
오! <laughs> 자, 저 네잎클로버 똑같아.
여러분 보세요.
저 두두두두둔 1,000원.
아, 그렇게 많지 않네.
야, 1,000원이 어디야?
아, <laughs> 마지막.
<laughs> 아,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 아, 에.
아,
<laughs> 끝. 자, 2탄. 오, 2천만 원.
2천만 원?
5억, 우와.
와.
<gasps> 있긴 있구나. 있긴 있다는 거, 5억이. <laughs> 인생을 열심히 살자.